새누리당이 남구갑을 전략지역으로 분류하면서 다양한 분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야 후보 모두 아전인수격으로 서로 다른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부산과 대구는 신공항 건설을 위해 정치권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울산도 적극적으로 제 목소리를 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가 고공행진을 이어가면서 지역 산업계에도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해운업계는 울상인 반면 정유와 조선업계는 반사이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물차 공동차고지를 조성하면서 문중 소유 임야에 소나무 수백 그루를 무단 벌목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올해 서울대 등 주요 대학의 합격자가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공립고등학교의 상승세가 두드러졌습니다. 롯데그룹이 남구 삼산동 버스터미널 자리에 백 층 규모의 복합 건물을 짓는 방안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울산 제주 노선으로 가던 에어택시가 경영난으로 다음 달 일 일부터 운항이 중단됩니다. 올해 울산 지역 표준지 공시지가가 전국 시도 가운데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팔 일 화요일 ubc 프라임 뉴스입니다.
새누리당이 남구갑을 전략지역으로 분류하면서 지역 정가에서는 아전인수격 해석이 분분합니다.
새누리당은 야권 단일 후보가 확정된 다음 남구갑 후보를 공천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선우석 기자입니다.
사선을 노리는 새누리당 최병국 시당위원장의 지역구인 남구갑이 전략지역으로 분류되면서 지역 정가가 득실 계산에 분주합니다. 최 의원은 아전인수격으로 말하긴 곤란하지만 야권 바람을 차단하고 당내 분열을 막기 위한 당의 전략적 조치가 아니겠느냐고 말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뭐 모든 것이 좀 중심적이고 또 어떻게 보면은 서울의 강남과 같은 그런 지역이라서 다른 어떤 지역의 뭐 영향력도 많다고 그렇게 평가되는 지역이라고 생각됩니다.
울산의 중심지인 남구갑이 야권 바람을 차단하기 위한 거점 방어 지역이란 겁니다. 반면 당내 도전자들은 현역의원 배제를 위한 수순이 아니겠느냐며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현역 조퇴하고 예비후보 중에서 전략 공천한다.
또 후보 단일화를 추진 중인 지역 야권에서도 현역 의원 배제 쪽에 무게를 뒀습니다. 그러나 전략지역으로 분류된 영남권 타 지역구와는 달리 현실적인 대안이 없어 의외의 인물이 영입될 수도 있다는 관측입니다. 이 같은 여러 가지 상황을 감안할 때 전략지역으로 분류된 남구갑은 야권 단일 후보가 정해지고 난 삼월 중순쯤에나 후보가 결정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ubc 뉴스 선우석입니다.
민주통합당과 통합진보당의 야권 단일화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진 가운데 민주당 이상범 북구 예비 후보가 공정한 경선에 의해 야권 단일 후보를 선출해야 한다고 거듭 촉구했습니다. 이 예비 후보는 교착 상태에 빠진 야권 단일 후보 해법은 북구에서 찾아야 한다며 북구의 야권 단일 후보는 민주당 후보와 정정당당한 경선을 통해 선출할 것을 진보당 김창현 후보에게 정중히 제안한다고 말했습니다. 사일일 총선을 앞두고 신공항 건설이 부산과 대구에서는 최대 이슈로 부상하고 있지만 울산은 이렇다 할 움직임이 없습니다. 신공항 건설 논의에 울산도 적극 동참해 울산의 입장을 충분히 반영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윤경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남권 신공항 건설이 처음 제기된 것은 이천육 년 십이월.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부산 기업인들의 요청을 듣고 타당성 조사를 지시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이듬해에는 이명박 대선 후보가 공약으로 채택했습니다. 그러나 부산 가덕도와 경남 밀양의 치열한 유치전 속에 정부는 타당성이 낮다며 지난해 신공항 건설을 백지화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울산도 신공항이 필요하다는 데는 의견을 같이 하면서도 초반에는 중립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러다 밀양이 지리적으로 가깝고 물 문제 등을 고려해 밀양을 지지하며 제 목소리를 내지 못했습니다. 올 들어 총선을 앞두고 대구와 부산은 신공항 건설을 위해 여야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최근 새누리당 박근혜 비대위원장과 민주통합당 문재인 상임고문의 신공항 발언도 이 때문입니다. 따라서 울산에서도 울산의 입장을 반영한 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내 공항의 그 국제선 이용 승객 수가 최근 이, 삼 년간 상당히 늘었습니다. 입지에 대한 논란의 경우에는 지역이나 혹은 광역권 전체 발전 차원에서 전략과.
이제 뭐 공항 문제를 떠나서 어떤 정치 공약들이 중요하게 쟁점으로 만들어진 과정에서 울산의 정치권들이 얼마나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이것들을 또 쟁점화시키려고 노력하는가.
자칫 울산시와 지역 정치권이 제 목소리를 내지 못하면서 각종 현안에서 울산이 홀대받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ubc 뉴스 윤경재입니다.
연일 휘발유 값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운전하기가 겁이 나는데요. 해운업계도 마찬가지여서 국제유가의 고공행진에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반면 정유업계와 조선업계는 오히려 반사이익을 기대하고 있는데요. 고유가 시대 산업계 표정, 조윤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하루 오천 개의 컨테이너를 처리하는 울산신항 컨테이너 터미널. 오가는 트레일러도 접안한 선박도 드물 만큼 한산한 모습입니다. 국제유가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매출의 상당 부분을 연료비로 사용하는 해운업계와 물류업계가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울산항의 물동량 감소마저 우려되고 있습니다.
장기화되면은 어, 선박 입출항 척수가 감소하다든지 화물량의 감소가 예상이 됩니다. 특히 해운업계의 타격이 예상되므로 어, 선박을 운항치 않고 개선하는 사례도 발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동차 업계도 장기적으로 차량 유지비 상승에 따른 신차 수요 감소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반면 정유업계는 상대적으로 느긋한 입장입니다. 정제 마진을 높여 일시적으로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조선업계도 원유 시추선을 비롯한 해양 구조물 수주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돼 수익성에 지장이 없을 전망입니다.
석유화학업계는 이제 원재료를 사용해야 되니까 가격이 올라가면 단가가 올라가니까 좀 굉장히 불리하고, 가격이 올라간 만큼 정유 가격은 좀 비싸게 판매되니까.
고유가가 지속되면서 가계 부담이 커지는 한편 산업계도 업종별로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ubc 뉴스 조인호입니다.
화물자동차 운송사업협회가 공동 차고지를 조성하면서 사전 협의도 없이 문중 소유의 산에서 소나무 수백 그루를 무단 벌목해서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이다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울주군 청량면 용현산업단지 진입도로 인근의 한 임야. 소나무 수백 그루가 밑동이 잘린 채 아무렇게나 나뒹굴고 있습니다. 수십 년 이상 된 소나무들이 마구 벌목되면서 울창했던 산림은 이처럼 민둥산으로 변했습니다. 화물자동차 운송사업협회가 지난해 팔월 도시계획시설 인가를 받아 공동차고지 부지를 조성하면서 벌목을 했습니다. 그런데 토지 사용 승낙도 받지 않은 제주고씨 종중임야 이천여 제곱미터에서도 나무를 잘라냈습니다.
화물협회에서 사전 동의 없이 무단 벌목한 것은 명백한 사유권 침해입니다. 이건 절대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또 강제로 벌목을 하기 위해서는 지방토지수용위원회의 재결 신청을 거쳐야 하는데 이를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토지를 확보하고 그 토지를 뭐 공사를 한다든지 나무를 벤다든지 해야 되는 게 맞죠. 어차피 그 나무는 그 토지의 소유자 거니까.
이에 대해 화물자동차 운송사업협회는 작업자들의 실수라고 말합니다.
사청을 줬는데 우리가 그 매입 못한 제주 고시 땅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빼라고 벌목을 하라고 했는데 현장 인부한테 전달하는 과정에서 위치 선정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주고씨 종중은 사유권 침해를 내세워 민사소송을 제기할 계획입니다. ubc 뉴스 이다루입니다.
올해 상위권 대학에 합격한 울산 지역 학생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사립고등학교에 비해 성적이 저조했던 일부 공립고등학교의 상승세도 두드러졌습니다. 이영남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의 한 고등학교. 올해 서울대와 카이스트 등 여섯 개 주요 대학에 합격한 학생은 스물여덟 명으로 지난해보다 배나 증가했습니다.
일 학년 때부터 학생들이 그, 그 애들 개별적으로 그 특성에 맞춰서 선생님들이 상담을 많이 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애들이 자기가 원하는 대학하고.
울산 전체로는 서울대 합격생 수가 지난해보다 열여덟 명이 증가한 여든두 명으로 사상 최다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에 따르면 올해 서울대 등 여섯 개 상위권 대학에 합격한 학생 수는 오백삼십사 명으로 지난해보다 칠십사 명이 늘었습니다. 부산대와 경북대에도 각각 삼백육십여 명이 합격했고 울산대에도 천구백칠십여 명이 합격해 전반적으로 합격자 수가 늘었습니다. 상위권 대학의 진학은 그동안 사립학교에 비해서 대입 성적표가 초라했던 공립고등학교들의 약진이 두드러집니다. 전국 주요 대학 합격자를 열다섯 명 이상 배출한 여덟 개 고등학교 가운데 공립은 학성고 등 모두 여섯 개 학교입니다.
대학의 특성에 따른 어떤 진학지도, 그리고 그 심화반 운영이라든가 또 어, 논술 공교육 논술학교 운영 이런 것 등에 많은 학생들이 즐거이 참여했고.
반면 사립고등학교 등은 교육청 집계에서 빠진 의대 등 인기학과와 서울 중상위권 대학 합격자 수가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ubc 뉴스 이영남입니다.
제십칠 대 울산상공회의소 회장에 성전사 김철 대표가 선출됐습니다. 울산상의는 오늘 의원총회에서 합의 추대 방식으로 김철 대표를 선출했으며 총회 동의를 거쳐 부회장과 상임의원, 감사도 선출했습니다. 중구 문화원장과 울산박물관 운영위원장 등을 역임한 신임 김철 회장은 지역 기업들이 세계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이 산업수도로서의 튼튼한 기반 위에 새로운 힘찬 미래가 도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십칠 대 울산상의 임원진의 임기는 다음 달 이일부터 이천십오 년 삼월 일일까지 삼 년입니다. 롯데그룹이 남구 삼산동 버스터미널 부지 일대에 백 층 규모의 복합 건물을 짓는 방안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롯데호텔은 최근 개관 십 주년 기자간담회에서 신격호 회장이 간부회의에서 울산의 랜드마크가 될 건물을 지으라고 지시한 것으로 안다고 밝혔습니다. 이 건물에는 백화점과 호텔, 쇼핑몰과 아쿠아리움 등 복합시설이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버스터미널의 이전에다 천문학적 사업비가 들기 때문에 실제 시행 여부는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지난해 시월 울산공항에 취항한 에어택시가 다음 달 일 일부터 운항을 전면 중단합니다. 이스트아시아 에어라인은 지난 오 개월 동안 평균 탑승률이 사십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해서 매월 칠천만 원 정도의 적자를 내왔다며 울산 제주 노선 운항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일월 일일에는 울산 양양 노선의 운항을 중단했습니다. 올해 울산 지역 표준지 공시지가가 오 점 구삼 퍼센트 올라 전국 시도 가운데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국토부가 공시지가의 시세 반영률을 육십 퍼센트까지 올리면서 상대적으로 공시지가가 낮은 울산과 강원 등의 공시지가를 올렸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울산 지역 표준지 공시지가의 시세 반영률은 오십 점 사오 퍼센트로 평균치를 밑돌았습니다. 전국 민간 어린이집 집단 휴원 사태가 이틀 만에 철회돼 우려했던 보육대란은 피했습니다. 한국어린이집 총연합회는 어린이집 운영과 관련된 현안을 논의할 협의회를 상반기 중에 구성하기로 보건복지부와 합의하고 어제부터 시작된 집단 휴원을 철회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 지역 사백여 개 민간 어린이집도 내일로 예정됐던 전면 휴원을 철회했습니다. 동구주민회 전 공동대표인 이성규 씨가 무소속으로 동구 제삼 선거구 시의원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이 전 공동대표는 동구주민회에서 십 년 동안 활동하면서 지방정치가 시민사회단체의 노력만으로 결코 해결할 수 없는 길임을 뼈저리게 확인했다며 소통과 참여의 풀뿌리 생활정치를 실현하기 위해 출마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구치소에서 사십 대 재수자가 자살을 기도해 중태에 빠졌습니다. 울산 구치소는 어제 새벽 세 시 삼십 분쯤 구치소 병동에서 재수자 마흔아홉 살 김모 씨가 스스로 목을 매 병원으로 옮겼지만 중태라고 밝혔습니다. 김 씨는 지난 이십 일 향정신성 의약품을 사용한 혐의로 구속 수감돼 있으며 지난 이천삼 년에도 구치소에서 자살을 기도한 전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사십 분쯤 북구 효문동 자동차 부품업체인 대원기계에서 불이 나 공장 일부와 자동차 부품 등을 태워서 이천이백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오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공장 안에는 근로자 열네 명이 있었지만 곧바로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소방당국은 이 층 사무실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여섯 시 반쯤 울주군 간절곶 동쪽 오십 킬로미터 해상에서 밍크고래 한 마리가 그물에 걸려 죽은 채 발견됐습니다. 이번에 잡힌 밍크고래는 길이 오 점 사 미터, 무게 이 톤으로 사천칠백팔십만 원에 팔렸습니다. 어제도 인근 해역에서 밍크고래 한 마리가 혼획돼 팔천이백만 원에 팔렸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뉴스입니다.
울산시는 오늘 이천십이 그린스타트 범시민운동 추진 상황 보고회를 열고 십 대 실천 과제를 선정했습니다. 십 대 과제는 식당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와 대중교통 이용률 높이기, 그리고 태화강과 지천 살리기와 우리 동네 공원 가꾸기 운동 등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오늘 주 오 일 수업제 전면 시행을 위한 워크숍을 열고 학교와 가정, 지자체가 연계된 학습의 장을 만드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대구 서구청의 주말 프로그램과 울주군의 토요학교 등의 우수 사례와 기본 방향이 발표됐습니다. 국공립 서남 어린이집이 오늘 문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서남 어린이집은 여섯 개의 보육실 등을 갖춘 지상 이 층 규모로 교사와 요리사 등 열다섯 명이 영유아 아흔다섯 명을 돌보게 됩니다. 아산 나눔재단은 오늘 청년 창업 투자 활성화를 위한 정주영 엔젤 투자기금을 출범시켰습니다. 정주영 엔젤 투자기금은 천억 원 규모로 조성되며 현대중공업과 한국프렌즈 등 기업이 천억 원을 추가로 출연키로 했습니다. 퇴근길 흐리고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는 곳도 있다는데요. 성경희 기상캐스터, 궂은 날씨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네, 오늘 늦은 밤까지도 약하게 비가 조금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빗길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춥다기보다 차갑다는 표현이 더 잘 어울립니다. 햇살이 하루 종일 숨어 있었기 때문인데요. 내일은 많은 구름 사이로 햇살이 조금 비치면서 추위가 한결 누그러지겠습니다. 특히 낮으로 무척 포근해집니다. 낮 기온이 십이 도까지 껑충 뛰어오르겠는데요. 그만큼 일교차가 커서 옷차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한반도는 점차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면서 구름 많은 하루가 예상되고요. 남부 내륙 지방에는 아침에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전국적으로 낮 기온이 오르면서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은 십일 도, 대구 십이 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영남지방 내일 하루 종일 구름 낀 하루 예상됩니다. 내륙 지역은 내일 아침에도 영하권에 머물겠고요. 낮 기온은 십이 도 안팎까지 올라서 오늘보다 포근하겠습니다. 남해 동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물결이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앞으로 비 예보가 많습니다. 목요일에 흐린 날씨 보이겠고요. 금요일에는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요일과 월요일에도 비 가능성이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기업이 있습니다. 수출이 매출의 구십 퍼센트가 넘고 직원들 근속연수가 이십 년 가까이 되고 국내에 공장을 세워 일자리를 만드는 기업, 현대중공업. 이런 회사가